안녕하세요. 웨더캐스터 이지은입니다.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엷은 안개인 박무나 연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비교적 맑은 하늘인데요. 하지만 오후부터 차차 흐려져서 밤에 서쪽 지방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이 비는 늦은 밤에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 소식이 전해지기는 하지만 동해안과 경남 지방을 중심으로는 건조주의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해질 것으로 보여 불조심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밤이 되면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비가 내릴 텐데요. 이 비는 내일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비교적 포근한 아침이었습니다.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어제보다 오 도 이상 크게 웃돌았습니다. 한낮에도 포근합니다. 서울이 십이 도, 대전이 십사 도, 대구와 울산이 십육 도까지 오르면서 봄 기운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봄의 포근함도 잠시뿐입니다. 오늘 밤에 내리는 비가 오랫동안 또 많은 양이 내리지는 않지만 그 후면으로 찬 공기를 몰고 오기 때문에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질 텐데요. 토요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 낮 기온도 다시 오 도 아래로 머물겠습니다. 휴일인 일요일에 중부지방은 다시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웨더텔링 기상정보였습니다.